사도행전 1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을 찬송 받으셔야 되죠. 예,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가 오늘 찬송하는 이 자리에, 예배하는 이 자리에, 예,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들어보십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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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사람의 말을 듣는 것과는 조금 비교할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는 야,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하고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아우, 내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기쁨도 있어야 되잖아요. 즐거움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 그 놀라운 일인 거예요. 놀라운 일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 오셔서 왜 십자가를 지셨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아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바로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셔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속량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된 거예요. 천국 가는 사람이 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다, 그렇게 이야기 말씀하셨거든요. 그런 후에 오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다. 승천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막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신비롭겠어요? 얼마나 놀랍겠어요? 올라가는데 구름으로 예수님을 가리니까 예수님이 안 보여요. 그때 흰옷 입은 천사 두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제자하는 말이, 야, 너희들 왜 그렇게 주목하고 쳐다보고 있어? 올라가신 예수님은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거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아멘.
어떻게 한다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 천사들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본 그대로 하늘에 올라간 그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하시고자 하신 말씀은 내가 다시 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멘.
자, 예수님 마지막 말씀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면 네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아멘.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뭘 증언하냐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주었는데 이제 너는 무슨 증인이 되는 거니?
아멘.
내가 이 땅에 다시 온다 하는 것을 증거하라 얘기잖아요. 그걸 전하라고 하는.
아멘.
그 예수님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 그거예요. 내가 다시 온다는 이야기를 하라 이거. 다시 온다는 얘기를. 내가 내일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고 승천해서 그게 아니고 다시 오신다. 그렇게 하시고 다시 오신다.
아멘.
다시 오신다고 하면 증언하라. 뭘로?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성령이 충만한 삶이 되면 뭐 하게 되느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또 성령이 충만하면 뭘 전하느냐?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아멘.
이걸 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성령 충만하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셨는데 그게 없으면 안 되잖아요. 물론 성령 충만은 여러 가지 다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겠죠. 그러나 성령 충만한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된다? 기다리게 된다. 예수님 오신다는 것을 기다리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성령 충만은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 하는 것을 증거해야 돼요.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님을 믿었고 야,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하나님께 갈 거야. 나는 천국 갈 거야. 아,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 뭘 말해야 되냐면 예수님 오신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아멘.
예수님 오신다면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내가
아멘.
아멘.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못하게 되면 예수님을 안 기다려요. 예수님을 안 기다리고 자꾸 이 세상만 바라보고 살거든요. 이 세상에 분주하게 살면 안 보이지. 예수님 안 기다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게 하신 것은 뭐냐면 성령 진리의 영이신데 성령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영이신데 예수는 뭘 증거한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다. 이게 오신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게 교회는 뭐 하냐? 교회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교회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오시옵소서, 예수님 오시옵소서 하는 게 교회라고요.
아멘.
아니 세상에 어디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겠어요? 세상에 예수님 기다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누가 기다린 거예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예수님 알잖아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교회에 나왔잖아요.
아멘.
그럼 그 교회는 뭐 해야 되겠어요? 교회는 성령에 충만하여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아무리 주여 주여 해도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고 신앙생활하게 되게 되면 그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주님을 안 기다리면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기다려.
무슨 얘기겠어요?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야, 내가 다시 분명히 온다. 그래서 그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온다. 틀림없이 온대요. 예수님 오신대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은 다 뭐요? 예수님을 기다려주는 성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누가복음 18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올 때쯤 되면, 인자가 올 때쯤 되게 되면은 믿음 있는 자를 찾아볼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아멘.
누구를 찾아볼 수 있느냐? 믿음 있는 자를. 거기서 믿음 있는 자가 무엇이에요? 나를 기다리고 있는, 나를 기다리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볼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수록 사람들이 또 믿는 자들도 예수님 안 기다린다는 거예요. 내가 온다고 말씀하셨으면 어떻게 주님께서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내가 어디 여러분께서 예를 들어서 아들네 집에 간다고 이렇게 딱 소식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집에 가봤더니 아들이 안 기다리고 있어. 딴 데 다 가버리고 안 기다리고 있어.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오늘 마찬가지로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데 가서 보니까 날 기다리는 사람 없는 거예요.
아멘.
내가 이 교회 가봤더니 아, 날 기다리는 사람이 없네. 저 교회도 가봤더니 날 기다리는 사람 없네. 어떻게 될 거예요, 예수님? 아니, 내가 온다고 했으면 예수님 누구를 찾겠어요? 날 기다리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찾으러 오지, 우리를 만나러 오시겠죠? 그럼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죠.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어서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대속을 통해서 구원받았잖아요.
아멘.
영원한 생명 얻었잖아요.
아멘.
자, 우리가 어디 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예, 지옥에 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지옥. 우리는 다 지옥 떨어진 사람이라니까요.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 주님께서 건져내셨다고 그러죠. 할렐루야.
아멘.
천국의 사람 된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되느냐? 내가 온다고 했는데 하나도 보니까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 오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주님을 기다리지를 않아요. 그냥 세상에 주여 주여는 하는데, 주여 주여 하는데 열심히 살기는 사는데 뭐가 없냐? 기도도 한다고 하는데 뭐가 없어요? 주님이 없어. 주님이. 어떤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주님, 재림하시는 주님, 그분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성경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가씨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게 되면 뭐 하게 되냐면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기다리게 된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은, 아니 주님 오신다고 주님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아멘.
주님을 만나기를 소원해야 되잖아요. 나 주님이 나를 만나러 오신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데, 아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데 딴 생각하고 살아. 그러면 뭐 하겠어요? 아, 그만 사랑이 없는 것이죠. 물론 입술로는 사랑한다고 말할 수가 있어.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야, 사랑하면 날 기다려야 되지. 사랑하면 나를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지. 나를 사랑하면 말이야, 내가 한 말을 귀히 여기고, 그 말씀 안에 있어서 나를 기다려야 되지. 그렇잖아요? 아, 주님을 사랑한다는데 주님을 안 기다려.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
아멘.
오늘 예수님 믿는 사람 그런다니까요. 예수님도 마지막 시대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지막 때가 되면은 나를 안 기다린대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주여 주여는 다 한단 말이에요. 주여 주여는 다 하는데, 그러면 예수님 기다리고 있습니까? 예수님 사랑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정말 기다리십니까? 그 예수님은 없어요. 없어요. 성경에 보면은 그 시몬과 안나라고 하는 지금 한 80세, 90세 넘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무슨 말씀하셨는가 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넌 죽지 않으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려라 이렇게 말했거든요.
아멘.
그래서 그분들이 성전에서 나이 많이 있을 때까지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으시고 오셨잖아요. 아기로 오셨잖아요. 아기로. 예수님 오셨을 때 그 아기를 시몬 안나가 품에 안아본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토록 기다렸던 예수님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되었다 그렇게 했거든요. 예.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믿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보려고 믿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려고 믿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내가 믿는데 예수님만 나하고 보지도 못해, 만나지도 못해, 예수님하고 한 후에도 얼굴 볼 수 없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죠? 예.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은 뭐냐? 예수님을 보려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분명히 온다. 뭐 할 거예요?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 만나서 뭐 할 거예요? 아니, 안 되겠죠? 아, 나를 사랑하고 나를 믿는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러 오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기뻐하는 사람 어떤 사람인고 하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 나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마태복음 25장이면 그 신부 그 기름 준비한 얘기 나오잖아요. 신부가 신랑을 영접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만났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못 만났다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우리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신부가 됐다고 말하잖아요.
아멘.
신부가 됐어요. 신부는 뭐예요? 신랑과 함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는 하나가 된 거예요. 함께 된 것이잖아요. 예수와 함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부는 뭐냐면 지금 우리 신부들이 지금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셨기 때문에 지금 신부하고 신랑은 잠시 동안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거예요. 말이죠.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어떻게 신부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신랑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신랑을 만나야 돼요. 근데 신랑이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오신다고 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신랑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우, 근데 신랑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시죠. 그러면 하늘에 계신 예수님 오신다겠습니까? 예, 오신다겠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신랑을 안 기다려요? 예, 신랑이 없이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신부, 예수님이 신부이기 때문에 신랑 되신 예수님을 그리워하게 돼 있고 보고 싶게 돼 있고 사랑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녀를 보고 싶잖아요. 그리워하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신랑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그 주님을 신랑 예수님 나 보고 싶은 생각이 없다. 만나고 싶은 생각도 없어. 내 마음속에 사랑하고 사모하는 생각도 없어. 그러면 그건 거짓이잖아요. 그러면 신랑을 사랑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을 믿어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다 지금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며 살아요. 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 사랑하는 주님을 기다립니까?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그 주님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날마다 그 주님을 생각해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대답하는 사람이 다 없단 말이죠. 왜? 전부 세상에 다. 세상 것만 보고 살아. 어떻게 그것만 보고 살아. 그런데 우리 여기 그 교회 어르신들은 이제 80, 90 다 되시잖아요. 이 시몬 안다와 같이 모시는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 그게 뭐냐? 그게 내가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한 사람이고 <clears throat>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둘이 사랑하게 되는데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그것을 알게 되는데 그 마음이 뭐냐? 서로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주님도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고 우리도 주님 만나고 싶어하고 그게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사랑하고 그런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아, 우리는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사랑은 어디 나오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 임하시게 되면 바로 이 사랑에 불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아멘.
이게 성령이 충만한 사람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을 사랑한다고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 주님 나를 사랑을 아는 거예요. 이게 성령이 충만해서 어떻게 항상 그의 영혼과 마음이 주님을 사모하고 만나고 그리워 싶은 마음으로 아주 충만하고 넘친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기쁘게 했어요? 얼마나 즐겁게 했어요?
아멘.
즐겁게 했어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반드시 그대로 되죠?
예.
되죠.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호령소리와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하나님 나팔소리가 퍼지게 될 때에 하늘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게 될 것이다.
아멘.
얼마나 멋지게 영광스럽게 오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예수님 보니까 도대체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 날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 아우, 주님은 왜 약속을 하셨는데 주님은 약속대로 오시려고 하는데 뭐 자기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환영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환영해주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오시는데 환영해줄 사람이 없다. 주님의 신부된 자들이 세상을 사랑하여서 주님을 기다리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예수님 말씀처럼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도 준비도 않고 등불도 준비도 않고 그러고 있어. 전혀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신랑 기다리지 않았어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떻게 했어요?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면서 신랑 오실 것을 기다렸잖아요. 준비했잖아요.
아멘.
그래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주님 만나고 싶어 왔는데 주님 만나준다고요? 그런 법은 없어요. 아 나는 저기 주님 오신다고 하네 저기 어디 산골짜기 들어있든지 해가지고 나오지 않으면 못 만나는 거라니까요. 주님이 오셨을 때에 나도 주님 오시는 그 자리에 있어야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믿음 뭐였냐? 예수님을 기다리는, 예수님 재림을 기다리는 믿음.
아멘.
예수님이 재림 다시 분명히 오시는 거예요. 예, 오신 줄 아세요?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1000년 동안 예수님께서 왕노릇 하시게 된대요.
아멘.
지금 이 세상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이 세상에 평안이 없어요. 그런데 이 세상이 이 세상 끝난 게 아니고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1000년 동안 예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상을 주는데, 상급을 주는데 무슨 상급을 주냐? 예, 왕 노릇하는 상급을 준다고 그랬어요.
아멘.
예수님 왕이시고 왕 노릇하는 권세의 상급을 주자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야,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 내가 와서 다스림으로 말미암아서 천년 동안은 나를 믿는 자들이 영광을 누리고, 나를 믿는 자들이 평강을 누리고, 나를 믿는 자들이 젖과 꿀의 양식을 먹고, 나를 믿는 자들과 함께 예수님께 영광을 누리고 싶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의 최고의 영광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아멘.
우리의 기쁨, 우리의 소망, 우리의 영광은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요. 더 소중한 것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 왜? 나를 만나러 오신다. 내가 기다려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땅에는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가 모이는 곳이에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가 있는 그곳이 진짜 교회라요. 교회는 사람이 많이 모이고 뭐 그런 것은 사람 눈으로 볼 때는 아 많이 모이다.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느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을 기다리고 있느냐, 그런 성도들이 있느냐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렇지 못하게 되면 주님 못 만나거든요. 나를 기다렸는데 주님께서 만나시겠어요? 주님께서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재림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몬 관원은 그래서 80, 90이 넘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세월 동안 다른 사람은 예수님을 안 기다렸어. 그런데 그 예수님을 기다린 거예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했을 때 그 예수님을 품에 안아보고 아, 족하도다, 만족하도다. 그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소망이 이루어졌도다. 꿈이 이루어졌도다. 사람이 세상에서 어려운 일도 많지만 그 가장 어려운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늘 잠을 자고 나면 내일 오실까? 그 다음에 자면 내일 오실까? 이 기다리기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게 사람이 안 기다린다고요. 그런데 나를 그냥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어렵고 또 나를 기다리고 나를 기다리고 내가 한 말을 믿고 기다린 그 사람에게 있어서 큰 기쁨은 예수님 만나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년에 믿는 사람의 그 기쁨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했을 때 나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재림하신 예수님을 나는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정답이다. 정답. 눈에 물어볼 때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신앙생활로 믿음을 지키는 사람은 정말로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복 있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 말씀이 뭘 말해주는 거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복이 있는 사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큰 복이다. 할렐루야.
아멘.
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